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지금 도지코인이 현재 이백이십 원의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적으로 물량을 계속 매수해도 괜찮은 건지, 그리고 우리가 판다고 하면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속에서 우리 홀더분들한테 좀 확실하게 좀 궁금증을 다 해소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코인의 가격이라는 게 항상 올라가려면 반드시 일정 부분 이상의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도지코인이 전혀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 선들을 지금 만들어 놓았는데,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먼저 넘어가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됩니다. 제가 실제로 이백삼십 원일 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단지 지금 저점을 찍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할 수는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거는요, 저점을 공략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얘 방향성 바꾸는 완전 상승 추세로 돌릴 수 있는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게 맞지 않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해당 영상은요, 제가 십일월 십팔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직까지는 뚜렷하게 방향성을 바꾸고 있지는 않아요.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목적 자체도 도지코인이 앞으로 올라갈 건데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바꾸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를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의 좀 평단가도 같이 한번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어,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 굉장히 좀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주봉상으로 가가지고 좀 도지코인을 넓게 한번 펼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저는 작년 십일월, 이십사 년도 십일월에 이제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왔었던 흔적이 있는 곳이 바로 저는 매집의 흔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도지코인의 현재 뒤에 구간에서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 져야 된다라는 사실이겠죠. 그러려면 어느 정도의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거래량이 들어온다라는 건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모든 선들을 거래량 막대기가 넘어가 주면 돼요. 근데 지금 전혀 그러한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죠. 그런데 우리 홀더분들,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사실상 정해져 있어요. 저는 그 가격을 우리 홀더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일봉상으로 가서 말씀을 드릴 건데, 먼저 제가 이거는 딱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점을 계속해서 공략을 하는 것 자체가 전 나쁘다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근데 언제까지 계속 살 수만은 없잖아요.
이왕 매수하는 거 조금 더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구간. 그게 어디냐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게 지금 현재 이백삼십오 원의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이백오십 원의 가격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은 이백칠십오 원의 가격이 될 거예요. 그래서 도지코인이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빵 하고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이러면서 계단식의 파동을 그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만 염두에 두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네 시간 봉으로 가서도 먼저 지금 계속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추세가 지금은 분명히 하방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횡보의 추세로 돌아가는 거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횡보의 흐름을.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도지코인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분명히 보일 겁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제가 터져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잘 보세요. 지금 네 시간 봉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조정의 흐름이 나오면서 상당한 거래량들이 지금 계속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럼 이 거래량들을 흡수하기 위해서라도 도지코인이 올라갈 때 거래량이 더 터져주면서 앞에서 발생했었던 매물들을 어느 정도는 소화를 해주면서 계속 지금 올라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께서도 어 지금 저는 기다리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동의를 해주신다라고 하시면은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도지코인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이밍, 즉 상승의 타이밍이 떴을 때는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좀 시장 보는 것까지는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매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 텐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제가 삼백팔십삼 원일 때 당시 이제 우리 홀더분들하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삼백구십 원에서 사백 원, 여기 가격이 바로 도지코인의 거래량이 빵하고 터져야 되는 가격대. 만약에 여기에서 지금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살짝 올라갔다가 눌림 조정 받을 거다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아까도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만 알고 가시면 된다. 자, 일봉상으로 갔을 때 똑같죠? 여기 바로 위에가 삼백구십 원의 구간. 한마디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왔었던 거예요. 근데 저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이런 식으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어 저는 일정 부분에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락이 나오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거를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맞죠? 그러니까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도지코인 구독자분들한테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매수에 대한 타이밍 이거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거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얘가 올라가다가 또 한 번 또 눌림 조정 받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눌림 조정 받을 때 가만히 있지 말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었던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어, 지금 상당히 불쾌해요. 어, 상황 저, 저도 싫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금 조정을 빨리 받아야지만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빨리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에서만 놓치지 않으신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의 조정 구간이 우리한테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걸로 제가 꼭 강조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